이런 얘기를 했어요. 8명 중에 4명이 돼서 많이 된 거 아니야? 그러면 6.25 참전 유공자들도 다 유공자로 인정해야 되겠네? 이 발언한 거 맞죠? 다소 부적절해요, 이게 지금? 이게 무슨 거짓 적선하는 거예요, 지금? 국가 유공자 인정하는 게 흥정하는 거예요, 지금? 그 당사자들이 뭐라고 한지 아세요? 차관 얘기 듣고? 목숨 걸고 나라를 지킨 대가가 저렇게 비아냥거리냐? 우리를 개돼지 취급한 것이고 명백한 제1연평해전에 대한 비하와 조롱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차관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 국가보훈부가 뭐가 되겠어요, 지금?
저 의원님, 차관 말은 상당히 부적절하다고 판단하고요.
잠깐 기다리세요, 장관님. 장관님, 제가 질의 드리잖아요.
네.
장관님은 질의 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차관이 이게 다소 부적절하다 사고로 넘어갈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차관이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정무직은요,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돼요. 차관 말 한마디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 상처를 준지 아시겠어요? 차관 들어가세요. 장관께 질의드리겠어요. 웃어? 잠깐 멈춰주세요. 차관 앞으로 나와보세요. 멈춰주세요, 위원장님.
시간 좀 멈춰.
강윤 차관, 지금 들어가면서 웃었어요? 나중에 화면 확인할게요. 들어가세요. 지금 이 8명의 참전 용사들은요, 당시 수리호 325정에 같은 시간에 같은 전투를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승선 기록은 있는데 참전 기록이 없다? 이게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심사 결과서 달래니까 안 주대요. 오후 전까지 제출하시고요. 위원장님, 저 1분만 더 쓰겠습니다. 제1연평해전은 우리가 유일하게 성전했던 해전입니다. 최초로 인명피해가 없이. 전투를 해서 인명피해 없이 성전한 거는 더 우리가 홍보도 해야 되고 그분들을 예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국가가 존재하는 이유가 뭡니까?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헌신한 사람들을 우리가 마땅히 예우하는 게 그게 보훈부가 존재하는 조건입니다. 왜 이 제1연평해전에 대해서 이렇게 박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점에 대해서는
장관께서 제가 질의 다 드리겠어요. 이번 심사 과정에 참여한 심사 결과 회의록 있을 거예요. 그 제출하시고요. 그 심사 과정에서 제2차 가해했던 사람들 명단 제출하세요. 그리고 이분들에서 마땅한 국가가 예우를 할 수 있는 보훈대책 만들어서 종감정까지 보고해 주세요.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